이게 맞아 보셨나요? 봤습니다. 저희 군대에서 봤습니다.
이게
맞아.
뭐가 맞죠? 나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나만 더워?
저도 little bit.
Little bit. 봄. 내년 봄까지 열심히 달려야 되잖아요.
내년 봄.
사실 걱정이 좀 많이 되거든요.
또 태, 또 태형이 생각나네. 내년 봄! <laughs> 제가 들어가기 전에 태형이한테만 그렇게 각인시켰거든요. 태형아, 이거 너가 얘기해줘야 된다.
음.
그러니까 태형이가 태형이가 내가 할 수 있다!
이거 너가 하자. 이거 너가 하자. 뭐.
<laughs> 키자마자 내년 봄!
내년
<laughs>
그냥 내가 봤을 때 일부러 그런 것 같아.
어, 아니 너무 웃겼어. 진짜 웃겨. 아, 태형이 있었으면 이거 키면 바로 왔을 텐데.
<laughs> 그럼 또 상표 상호명 엄청 얘기하지 않았을까?
얘기야, 야, 그치. <laughs>
<laughs> 그 그냥 거의 뭐.
최고야. 진짜 최고.
음.